안녕하세요, 찌늉입니다. 저는 현재 인턴을 하면서 블로그와 유튜브를 병행하고 있는데요. 퇴근하고 블로그나 유튜브 협찬을 갔다가 집에 와서 블로그 포스팅을 하면 거의 11시나 12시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밤에는 유튜브는 꼭 봐줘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 쇼츠도 보고 릴스도 보고 웹툰도 보고 게임도 하다 보니까 기본으로 새벽 1시, 2시는 넘어서 자게 되더라고요. 이런 삶을 약 6개월 정도 반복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피곤해졌어요. 너무 졸려서 출퇴근길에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특히나 일을 하다 보면 가끔씩 너무 졸려서 집중이 안 될 때도 있었어요. 직장인인 저만 해도 이런데 고3 수험생분들에게는 잠이 더욱 중요하잖아요. 학원 다녀오거나 야자가 끝나고 집에 오면 오후 10시, 11시는 훌쩍 넘는 데다가 학교나 학원 숙제를 잠깐 하고 나면 12시도 금방 넘게 되죠. 그렇게 또 오전 7시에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를 하고 고3 시절에도 저는 지금처럼 꽤나 피곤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수면 패턴이 망가지기 쉬운 고3 수험생, 취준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에게 저는 앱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 자기 전에 항상 사용하고 있는 스르륵이라는 앱입니다. 이 앱은 수면 교정을 도와주는 앱인데요. 앱 자체가 간결하면서도 딱 원하는 기능만 있어서 사용하기에 좋았어요. 가장 먼저 회원가입 후에 잠들 시간을 설정하고 이번 주 다짐 한마디만 작성하면 끝인데요. 잠들 시간이 되면 앱 푸시 알람이 오게 돼요. 해당 버튼을 누르거나 미리 잠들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르륵 앱에서 모을 수 있는 별을 획득하게 됩니다. 가끔 이벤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설정한 시간에 잠에 들게 되면 별을 주는 보상형 시스템이라서 별을 모으는 재미도 있었지만 중요한 점이 별을 다시 뺏길 수도 있습니다. 잠든다고 해놓고 핸드폰 잠금 화면이 풀리게 되면 획득했던 별을 다시 잃게 돼요. 핸드폰 잠금을 하는 게 아니라 핸드폰이 열리면 별을 잃게 되니까 너무 강제적이지 않으면서도 능동적으로 핸드폰을 멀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UI 자체가 간결하고 사용 방법도 쉽기 때문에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이페이지에서는 스르륵 사용 방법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어요. 평일에 스르륵에서 별을 모두 받게 되면 주말에 특별을 지급해주는데 이건 별을 받지 못한 날에 사용할 수 있는 별이라서 혹시나 실수로 핸드폰을 켰다거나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핸드폰을 만진 날이 있을 때 한 번 정도는 특별로 넘어가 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답니다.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퇴근 후에 블로그를 다녀오면 오후 9시, 10시가 되어 있고 택택 빼뜯고 씻고 하다 보면 금방 오후 11시가 돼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딴짓하는 시간을 줄이고 최대한 빠르게 잘 준비를 마친 다음 늦어도 11시에는 잠자리에 들겠다는 다짐으로 스르륵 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앱을 사용하기 시작한 날에는 설날도 껴있었고 하필이면 제가 그때 여행을 다녀와서 평일에는 조금 지키기 힘들었지만 촬영 당일에는 바로 스르륵 앱에서 잠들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었답니다. 확실히 좋았던 게 저는 너무 강제적으로 핸드폰 잠금 기능이 있는 건 싫어하는데 스르륵의 경우에는 강제로 핸드폰을 잠그는 것도 아닌데다가 별이라는 보상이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꼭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됐어요. 별을 모아가는 재미도 있어서 나중에는 한 달 또는 볼 수 있는 기능까지 나오면 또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요. 수면 패턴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제가 사용하는 스르륵 앱 사용해보시고 갓생 살아보시길 추천드려요.